인천광역시가 12일 신청사 건립을 알리는 착공식을 시청 옛 운동장 부지에서 열었습니다.
신청사 건립공사는 현 인천시청 동측 부지에 대지 면적 7만 714제곱미터, 건축 연면적 8만 417제곱미터, 지하 4층, 지상 15층의 공공청사 신축 공사로서 총 공사비 2,848억 원을 투입해서 2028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시민이 행복한 세계 초일류 도시 인천의 경쟁력을 제고하고 새로운 미래로의 도약을 위한 친환경 미래 청사 확보와 시민 중심의 다양한 행정수요에 대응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당 사업은 민선 8기 시장님 공약사업 추진에 따라 2022년 10월 기획재정부 중앙투자심의를 통과했으며 2023년 7월 국제설계 공모를 통해 설계자를 선정하였고 2024년 10월에 신청사 건립사업 기본 및 실시 설계를 완료하였습니다. 같은 해 10월 남동구청으로부터 건축 허가를 완료하고 올해 1월 입찰 공고를 통해 시공자를 선정하여 금일 착공식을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2028년도 인천광역시 신청사가 준공이 되면 시민들의 청사 이용에 대한 편의 개선은 물론 현재 본관 주변, 신관 등에 분산된 시 행정 조직들이 신청사 안으로 모여서 집중화되는 효과와 시민 중심의 문화, 복지 및 소통 공간이 조성될 것이며 특히 주차 대수 1000여 대가 새로 만들어지게 되면서 주변 9월 오무지구 일대의 만성적인 주차난까지 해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청사 건립공사가 마무리되는 그날까지 감독을 철저히 하고 안전하고 튼튼한 건축물이 건설되도록 성실시공하겠습니다. 이상 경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정복 인천시장, 정해권 인천시의회 의장, 국회의원과 시의원, 군수 구청장 등 주요 인사와 일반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 통합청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말 편리하게 일을 볼 수 있도록 해나간다. 이것이 목표입니다. 두 번째는 기항지사 이 짓는 것이 그냥 행정 편의뿐만이 아니라 시민과 소통하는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이 설계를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시면 아시게 됩니다. 이것이 단순한 청사가 아니라 시민들에게 어떻게 편리함을 주는 그런 공간으로 탄생하느냐 보시면 아시다시피 거기에 중점을 두어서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인천시 신청사는 정말 일하기 아주 효율적이고 시민들이 찾아서 편리하게 이용하면서 그 시민으로서의 보람을 느낄 수 있게 되는 이런 공간으로 재탄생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인천시의 자랑스러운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해나가는 것이 바로 신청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우리가 안전하고 정말 효율적인 청사를 잘 건립해서 우리 인천 시민들이 긍지를 갖도록 하도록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신청사는 총사업비 약 4,957억 원을 투입해 지하 4층, 지상 15층, 연면적 약 8만 평방미터의 규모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이날 착공식은 오는 2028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만성적인 시청 인근 주차난 해소를 위해 주차 공간은 기존 대비 2배 이상 확대됩니다. 또한 중앙공원과 연계한 광장의 도보 접근성도 높여 시민 친화적인 공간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청사 내부에는 전시관과 북카페, 스텝 라운지 등 문화시설이 함께 들어서게 되며 시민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는 열린 공간으로 거듭납니다. 또한 시의회 청사와 교육청까지 연결되는 행정타운으로 조성돼 행정 효율성을 높이고 시민 서비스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이번 공사는 대광건영, 무진종합건설, 성흥종합건설이 공동 시공하며 지난 4월 말부터 본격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40여 년 만에 추진되는 신청사 건립을 통해 인천시는 미래 행정 수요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는 초일류 도시의 심장으로 신청사를 조성한다는 각오입니다. IBS 인천방송입니다.
Incheon Broadcasting System, IBS.